전국 관광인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전국 광역시도 관광협회 회장단 협의회 회장 양문승입니다. 인고의 시간을 견뎌내신 관광인 여러분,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. 이제 방역 상황이 점점 완화돼 가면서 엔데믹으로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지난 삼 년여 동안 우리 관광인들은 절체절명의 생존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 관광인들이 삼 년을 견디면서 정부의 정책 의지 부족, 더 나아가서는 우리 현장의 생계, 생존의 문제를 더 심각하게 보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제 엔데믹으로 향하는 이 시점에 우리는 그동안 기진맥진 탈진해왔던 이 상황에서 관광산업을 일으켜야 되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. 이때 앞으로 닥칠지 모르는 재난에 대비해서라도 관광산업에 대한 손실보상 체계를 이번에 확고히 구축을 해야 됩니다. 더 나아가서는 새로 관광산업을 일으키려 하더라도 관광인력 문제가 심각한 현실입니다. 이러한 정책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정부에 강력히 정책 당국자들한테 요청하고 촉구를 해야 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이 시작하는 시점에서 이러한 정책, 정책 문제를 해결해달라는 우리의 목소리가 간절히, 절실하게, 강력하게 정책 당국자들한테 전달되어야 한다고 봅니다. 여러분, 이 기회에 우리의 목소리를 가지고 정책을 입안하는 사람들이 그동안 해왔던 정책에 다시 한번 환기시키고 우리의, 요, 우리의 요구를 귀 기울여서 참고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목소리를 내봅시다. 이것이 우리가 궐기대회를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. 시월 십구일 오후 두 시 여의도 앞 대로에서 우리의 강력한 목소리를 정책 당국자들에게 전하는 장이 펼쳐집니다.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우리의 목소리를 전달합시다. 관광인 여러분, 감사합니다.